내 나이에 쑥스러워서 그동안 목소리와 또, 또 책을 통해서 또 삶을 통해서 사진만 통해서 나타냈는데 오늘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또 한편의 정말로 드라마 같은 스토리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어저께 어떤 지인이 삼각대를 선물해서 오늘 그것으로 처음 찍게 됐습니다. 저는 또 작가로서 인생 레시피와 또 우리 아이 부자 습관, 또 책 찍기 건축술, 또 에세이집 이런 책들을 낸 또 작가이기도 합니다. 또 제 모습 그대로 저의 삶을 나누는 그런 상담가, 또 코칭을 하고 있는 그런 글 쓰는 상담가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, 하루하루 순간이 인생의 레시피인데 어떤 삶의 재료가 여러분에게 있는지요? 저도 하루의 선물이라는 생각으로 만나는 사람이나 또 책을 통해서 또 관계를 통해서 그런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.
시니어 블로그 협회 티비 축하드리면서 함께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